아 one, 아 two, 아 one, two, three, four. 스승의 은혜는 까먹었다. 뚠뚠따리 뚠뚠따. 아빠하고 나하고 안 닮았다. 뚠뚠따리 뚠뚠따. 엄마가 섬그늘에 선탠 중이다. 뚠뚠따리 뚠뚠따.
이 머리를 잘랐더니 굉장히 개운하네. 어? 꼬마 hi.
왜? 외국인 아저씨 안녕하세요. 근데 아직도 미국으로 안 돌아갔어요?
나, 이 한국이 너무 좋아.
왜요?
막, 식당도 24시간이고, 막 이 술집도 24시간이고, 이 막 놀다 보면 피곤할걸. 어?
아니에요.
근데, 나 굉장히 궁금한 게 하나 있어.
뭔데요?
이 한국말 중에 이 속담이라는 게 있잖아. 근데, 이 속담의 뜻을 모르겠어.
아, 제가 알려드릴게요.
진짜? 그럼 이 바늘 도둑이 이 소 도둑 된다. 이건 무슨 뜻이야?
아, 옛날에 이 도둑이 살고 있었는데 이 어쩌다가 바늘을 훔치게 된 거예요. 근데 이 바늘로 뭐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, 아, 이걸로 그냥 소고기나 찍어 먹어야겠다, 이 생각이 들어서 이 소를 훔치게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.
어? 이 바늘로 이 소고기를 찍어 먹어?
아, 왜 그런 말도 있잖아요. 이 바늘 가는데 소 간다.
아, 나 들어본 것 같아.
그쵸?
그럼 이건 무슨 뜻이야?
어떤 거야?
속담 중에 세 발의 피라는 게 있던데, 이건 무슨 말이야?
아, 그건 이 새 운동화를 신다 보면은 이 뒤꿈치가 까지잖아요.
그렇지.
이 까지면 피가 나잖아요.
응.
그럴 때 쓰는 말이 이 세 발의 피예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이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.
무슨 노래?
헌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.
아, 이 헌신은 피가 안 나니까.
그렇죠.
와우, 너 진짜 엄청 똑똑하구나.
그래서 이 주변 사람들이 이 저보고 엄청 똑똑하다고 거기에 들어가 보래요.
어리?
맨살.
멘사 아니야?
뭐 비슷한 대예요. <laughs>
그렇구나. 아, 그럼 나 뭐 하나만 더 물어볼게.
물어보세요.
이팔 청춘이라는 게 무슨 뜻이야?
이팔 청춘이요?
응.
원래 28에 16 이거잖아요.
그렇지.
근데 그걸 모르는 어른들이 난 그런 거 몰라도 아직 완전 청춘이다 할 때 쓰는 말이 이팔 청춘이에요.
그래? 그럼 그 말의 속뜻은 난 멍청하다 이 말이야?
바로 그거예요.
와우, 난 그게 난 아직 젊다 뭐 이런 뜻인 줄 알았어.
아저씨가 이 외국인이라 진짜 모르는구나. <laughs> 아저씨도 완전히 이팔 청춘.
와우, 한국말 알려줘서 진짜 고마워. 아.
아, 이번 기회에 나도 이 한국어 선생님이나 해볼까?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